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K 임팩트티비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세계를 뒤흔든 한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허름한 중국의 한 식당에서 낡은 휴대폰으로 한국 드라마를 보던 한 청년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진이 중국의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공유되자 중국 누리꾼들은 묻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어도 아닌데 대체 왜 저렇게 한국 드라마를 보는 거지? 심지어 한류 문화는 돈벌이 수단에 불과하다며 비웃는 댓글들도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 한 장이 가져온 파장은 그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사진 속 주인공의 이야기가 알려지자 전 세계의 수많은 외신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랐던 것은 이 청년의 이야기가 단순한 한류 열풍이 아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가 양 백 마리를 팔고 심지어 대대손손 물려받은 집안의 갑옷까지 팔아 한국어를 배우려 했다는 사실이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 청년은 왜 그토록 절박하게 한국어를 배우려 했던 것일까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문화 이면에 숨겨진 그들의 진짜 이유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전해드릴 것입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잊지 마시고 남겨주십시오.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바트입니다. 몽골의 끝없이 펼쳐진 초원에서 양과 말과 함께 살아온 스물두 살 청년입니다. 제 가족은 대대로 유목 생활을 이어왔고 저 역시 언젠가 아버지처럼 훌륭한 목동이 되어 우리 가축대를 이끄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꿈은 거대한 초원에 불어오는 매서운 바람처럼 점차 희미해져 갔습니다. 어릴 적 제가 뛰어놀던 푸른 목초지는 점차 황무지로 변해가고 있었고 가축대는 더 이상 먹을 것을 찾기 힘들었습니다. 기후 변화 때문이었죠. 거기에 우리 양털을 헐값에 사들이는 중국 상인들 때문에 생활은 더욱 궁핍해졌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매일 밤 술잔을 기울이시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고 어머니께서는 가족들의 끼니를 걱정하며 눈물을 훔치셨습니다. 저도 어떻게든 가족들을 돕고 싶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가축들을 돌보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 마을의 형이 한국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는 불과 삼 년 만에 낡은 게르를 허물고 튼튼한 집을 지었으며 부모님께는 근사한 자동차를 선물해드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저 역시 그 형을 보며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 형이 말했습니다. 바트야, 이제 몽골의 미래는 초원에 있지 않아. 한국에 있어. 그 말은 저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배워서 한국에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를 배우는 일은 제게는 불가능해 보이는 꿈과 같았습니다. 수도인 울란바토르의 한국어 학원 한 달 수강료는 저희 가족의 한 달 생활비와 맞먹었고 교재 한 세트 가격은 양 서른 마리 값과 같았죠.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희망을 짊어진 제가 여기서 포기한다면 저희 가족에게는 더 이상 미래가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 양을 돌본 후 남는 시간에는 인터넷 무료 강의를 찾아보며 한국어를 독학했습니다. 밤에는 촛불 아래에서 한글을 연습하며 꿈을 키웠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한류 드라마가 좋아서 한국어에 관심을 가졌던 것인데 이제는 저와 제 가족의 유일한 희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독학으로는 발음이나 문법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체계적으로 배우지 않고는 한국에서 취업에 필수적인 이피에스 토픽 시험에 합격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죠. 그때부터 저는 한국어 학원에 다니기 위한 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가족에게는 돈이 될 만한 것이라고는 가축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어머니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제가 한국어를 배워서 가족을 책임지겠습니다. 가족들은 제 결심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저희 집의 가장 큰 어른이신 할아버지께서 갑자기 일어나셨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평생 동안 기르시던 백마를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바트야, 내가 평생을 함께해온 이 말을 팔아서 내 학비를 대주마. 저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가문의 명예이자 상징이었고 할아버지의 분신과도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께서는 단호하셨습니다. 말은 과거고 너는 우리 가족의 미래다. 그 말씀에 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 모두가 저의 꿈을 위해 희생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결혼 예물로 받아오셨던 은장신구를 파셨고 아버지께서는 가장 값비싼 염소 열 마리를 파셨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은 저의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전 재산과 다름없는 소중한 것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온 가족의 희생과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도움으로 울란바토르에 있는 한국어 학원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게르를 떠나기 전 할아버지께서 팔았던 백마의 갈기털을 주머니에 넣으며 맹세했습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저 혼자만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마을 전체의 희망이니까요. 드디어 저는 울란바토르에 있는 최고의 한국어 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학원 생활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학원에는 저처럼 시골에서 온 학생들뿐만 아니라 부유한 도시 가정에서 온 학생들도 많았습니다. 그들은 이미 어릴 때부터 한국어 과외를 받아와서 저보다 훨씬 유창한 한국어 실력을 가지고 있었고 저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특히 한 광산 사업가의 아들인 몽크는 저를 보며 비아냥거렸습니다. 초원에서 양이나 치던 애가 무슨 한국에 간다고. 돈도 없으면서. 저는 그의 말에 상처받았지만 굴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매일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단어를 외웠고 점심시간에는 도서관에서 한국 뉴스를 들으며 실력을 키웠습니다. 밤에는 한국 드라마를 보며 회화를 연습하고 잠들기 전에는 일기를 한글로 썼습니다. 그런 저의 열정을 보시고 학원 선생님도 저를 특별히 아껴주셨습니다.
선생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바트, 너처럼 열심히 하는 학생은 처음 본다. 하루에 단어를 삼백 개씩 외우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야. 그리고 육 개월 후 중간 평가에서 저는 전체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저를 무시했던 몽크를 포함한 모든 부유층 학생들을 제쳤죠. 하지만 저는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독하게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왜냐하면 제게는 가족의 희망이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니께서 과로로 쓰러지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양과 염소를 팔아 수입이 끊긴 상황에서 아버지 혼자 버는 돈으로는 생활이 어려웠던 것입니다. 저는 당장이라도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어머니께서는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 내가 포기하면 우리 가족이 치른 희생이 다 무의미해지는 거야. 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더욱더 절박하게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흘렀고 드디어 저의 모든 것을 걸고 준비했던 이피에스 토픽 시험 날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시험 당일 하늘은 무심하게도 저에게 혹독한 시련을 안겨주었습니다. 시험장 난방이 고장나서 영하 삼십 도가 넘는 혹한 속에서 시험을 봐야만 했던 것입니다. 손가락이 얼어붙어 연필을 제대로 잡을 수조차 없었고 듣기 평가 시간에도 이어폰이 얼어붙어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옆자리에서 시험을 보던 수험생은 결국 십 분 만에 시험을 포기하고 나갔습니다. 못하겠어. 이해해줘. 저는 그를 이해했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들이 팔았던 양 백 마리 값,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평생을 함께 하셨던 백마의 희생이 머릿속에 계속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를 악물고 시험에 매달렸습니다. 일 년간 매일 읽었던 한국 신문이 큰 도움이 되었고 독해와 작문 문제도 막힘없이 풀어나갔습니다. 시험이 끝나자 저는 온몸의 감각이 사라진 것 같았지만 마음만은 뜨거웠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으니까요. 한 달 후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컴퓨터 앞에 앉아 시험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는 결과를 보았습니다. 저는 몽골 전체에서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였죠. 그 소식은 초원 마을까지 빠르게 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를 위해 축하 파티를 열어주었고 지역 신문에는 백마를 판 청년 한국어로 날개를 달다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저는 울란바토르에 있는 학원에서도 영웅이 되었습니다. 후배들이 저를 찾아와 조언을 구했고 심지어 저를 무시했던 몽크까지 저를 찾아와 사과했습니다. 바트, 내가 틀렸어. 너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야. 하지만 저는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침내 꿈에 그리던 한국 땅에 도착했습니다.
화려한 인천공항은 저에게 큰 희망을 주었지만 안산공단으로 향하는 버스에 오르자 현실의 무게가 저를 짓눌렀습니다. 제가 배정받은 곳은 전자부품 공장이었고 제가 머물 곳은 컨테이너를 개조한 허름한 기숙사였습니다. 방 하나에 네 명이 함께 사용해야 했고 화장실도 공동으로 사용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초원의 게르보다는 훨씬 좋았으니까요. 첫 출근 날 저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작업복을 입고 거울을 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삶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었습니다. 하루 십 시간 동안 같은 자세로 서서 부품을 검수하는 일은 온몸을 쑤시게 했고 한국인 동료들은 저를 차갑게 대했습니다. 제가 한국어가 서툴러서 실수할 때마다 그것도 못 알아듣냐고 짜증을 냈고 점심시간에도 혼자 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내가 이러려고 양백마리를 팔고 여기까지 온 걸까? 저는 화장실에 가서 몰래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매일 밤마다 한국어로 일기를 쓰며 마음을 다잡았고 주말에는 경어와 사투리를 익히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러자 삼 개월이 지나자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저의 작업 속도가 빨라졌고 불량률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공장 팀장님도 저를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바트씨, 일 잘하네. 다른 외국인들보다 훨씬 낫네. 저는 기뻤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련은 육 개월째 찾아왔습니다. 어머니께서 위독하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모은 돈을 모두 보냈지만 수술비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절망적인 순간 같은 기숙사에 사는 다른 외국인 친구들이 저에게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나도 가족 때문에 여기 왔어요. 마음 알아요. 천천히 갚아요. 베트남, 태국, 필리핀, 캄보디아에서 온 친구들이 저에게 조금씩 돈을 모아주었습니다. 국적은 달랐지만 우리는 모두 같은 꿈을 꾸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덕분에 어머니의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고 저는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이 지난 후 저는 공장에서 인정받는 직원이 되었습니다. 뛰어난 한국어 실력 덕분에 통역 업무까지 맡게 되었고 월급도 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순 노동자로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더 배우고 성장하고 싶었고 그래서 퇴근 후에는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고 주말에는 한국어 능력 시험인 토픽 육 급에 도전하기로 했습니다. 왜 그렇게 열심히 해? 이미 돈도 많이 벌고 있잖아. 룸메이트가 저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돈만 벌러온 게 아니라 몽골과 한국을 잇는 사람이 되고 싶어. 이 년 차에 저는 마침내 토픽 육 급에 합격했습니다. 이 소식이 회사에 알려지자 사장님께서 저를 직접 부르셨습니다. 바트씨, 정말 대단하네. 우리 회사 몽골 사업부에서 일해보지 않겠나?
그것은 제가 꿈에도 그리던 기회였습니다. 단순 노동자에서 정규직 사무직 직원이 되는 것이었으니까요. 저는 고민 끝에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더 나아가야지. 삼 년 차가 되던 해 저는 정장을 입고 사무실로 출근했습니다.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웠습니다. 엑셀도 제대로 다루지 못했고 비즈니스 용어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또다시 밤낮 없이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 년 차가 되던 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회사가 몽골에 새로운 생산 공장을 짓기로 했고 저를 현지 코디네이터로 임명한 것입니다. 사장님께서는 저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바트 씨가 우리 회사의 보물이야. 몽골어와 한국어를 완벽하게 구사하고 양국 문화를 모두 이해하는 사람은 바트 씨뿐이니까. 그 순간 저는 지난 사 년간의 힘든 시간이 모두 보상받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사 년 만에 몽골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가족과 마을의 희망을 안고 떠났던 그 비행기가 이제는 저의 성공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 되었습니다. 울란바토르 공항에는 온 가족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저를 꼭 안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아들이 정말로 해냈구나. 어머니께서는 건강을 회복하셨고 동생들은 훌쩍 자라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것은 제가 떠난 후 초원 마을에 큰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성공 스토리가 알려지면서 수많은 아이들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마을에 작은 한국어 학원까지 생겼다고 했습니다. 동생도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형이 우리의 영웅이야. 이제 나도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 저는 회사 업무를 위해 몽골 정부 관계자들을 만났을 때도 그들의 존경 어린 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당신이 그 유명한 바트 씨군요. 몽골 청년들의 롤모델입니다. 저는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통역과 협상을 완벽하게 해냈고 회사는 몽골 정부로부터 최고의 조건을 얻어냈습니다. 그 공로로 저는 특별 보너스를 받았고 가장 먼저 할아버지께 약속을 지켰습니다. 최고급 몽골의 말 열 마리를 사드린 것입니다. 할아버지께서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씀하셨습니다. 백마를 판 건 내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구나. 너는 말 열 마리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미래를 가져다 줬어. 제 이야기는 몽골 전역에 퍼졌습니다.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를 찍었고 신문 일면에 실리기도 했습니다. 백마를 판 청년 몽골과 한국을 잇다라는 제목이었죠. 한국에서도 제가 화제가 되었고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저에게 기회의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사람들의 마음이었어요. 처음에는 차갑게 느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심을 알게 됐죠. 오 년 차가 되던 해 저는 더 큰 기회를 얻었습니다.
회사가 저를 몽골 지사장으로 임명한 것입니다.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지사장이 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회장님께서는 바트 씨는 단순한 직원이 아니라 우리 회사의 미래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몽골로 돌아가 사무실을 열었고 쉰 명의 직원을 채용했습니다. 직원들 중 절반은 한국어를 할 줄 아는 몽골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희망의 상징이었죠. 저도 바트님처럼 되고 싶어요. 신입 직원 한 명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백마 한 마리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수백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냈잖아요. 저는 이제 몽골 최고의 한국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몽골 대통령의 방한 때 통역을 맡았고 양국 에프티에이 협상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뿌듯했던 일은 동생이 한국대학에 합격한 것입니다. 제가 학비를 지원했고 동생은 서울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동생은 말했습니다. 형 덕분이야. 형이 길을 열어줬잖아. 저는 단순한 성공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저처럼 한국으로 건너온 몽골 청년들을 돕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안산에 있는 다문화 거리에는 저와 같은 꿈을 꾸고 있었지만 언어의 장벽과 문화 차이로 고생하고 있는 수많은 몽골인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주말마다 그들을 위한 무료 한국어 교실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식당 한켠에서 다섯 명의 학생으로 시작했지만 입소문이 퍼지면서 수강생들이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한국어는 어렵지 않아요. 제가 할 수 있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꿈을 포기하지 마세요. 제 한국어 교실은 희망 교실이라 불리게 되었고 안산시 다문화 지원센터에서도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시는 저의 교육 활동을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었고 저의 작은 교실은 안산 몽골 교육센터로 발전했습니다. 센터 개소식 날 저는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오 년 전 저는 이 거리에서 길을 잃고 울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곳은 저에게 제이의 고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세요. 한국은 우리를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날의 감동은 저의 삶을 또 한 번 변화시켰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과 몽골, 양국을 잇는 민간 외교관이 되었습니다. 한국의 대기업 S그룹에서 몽골 사업 총괄 매니저로 스카우트 제안을 받았고 연봉은 지금의 세 배에 달했습니다. 저는 고민했지만 저의 멘토였던 김 과장님과 현재 회사의 사장님께서는 저에게 더 큰 무대로 나아갈 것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저는 새로운 회사에서 몽골 최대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를 총괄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몽골 정부와 한국 정부, 국제금융기관이 함께하는 초대형 사업이었고 저는 양국의 문화와 언어를 모두 이해하는 강점을 살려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 이 년 후 발전소 준공식에서 저는 몽골 대통령으로부터 공로상을 받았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 발전소는 한마이너스몽 협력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트씨가 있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의 성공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가족의 희생, 마을 사람들의 기대, 그리고 한국에서 만난 따뜻한 사람들의 도움 덕분에 가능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유엔 아시아 청년 포럼에서 연설할 기회도 얻었습니다. 저는 수백 명의 청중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소통 도구가 아닙니다. 언어는 서로를 이해하고 연결하는 다리입니다. 저는 몽골 초원의 한 소년에서 두 나라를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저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저는 이제 받은 사랑을 돌려주며 더 많은 몽골 청년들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 한 사람의 희망이 수많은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양 백 마리를 팔고 심지어 가문의 보물까지 희생하며 한국어를 배웠던 한 몽골 청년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언어가 어떻게 한 사람의 운명을 바꾸고 나아가 두 나라의 미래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한국이 단순히 경제적 성장을 이룬 나라를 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회와 희망을 주는 따뜻한 나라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와 같은 도전을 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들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